아, 안녕하세요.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예. 음, 어제 에, 대선 결과로 어, 이 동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아마 힘드시고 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 아, 저도 대선 관련 아, 특집이라고 그래서 몇 편의 에, 동영상을 올렸기 때문에 공적으로 또 거기에 대해서 또 제 입장을 또 말씀드리고 어, 그러는 것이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낙선을 하는 후보나 그 소속 당들은 이제 서로에게 위로의 말도 주고받고 어, 많은 국민들의 관심도 또 받고 그렇게 하죠. 그렇지만 정작 아까 가장 큰 고통을 받은 사람은 어, 우리 국민들이죠. 그를 지지했던 자기가. 그러면서 아직도 그 결과에 대해서 수긍을 하기가 어려운, 현실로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그 국민들이 가장 고통을 많이 받았죠. 그렇지만 누구 하나 자기 마음을 어, 바깥에서 어, 답답함을 토로하고 위로를 받지 못합니다. 혼자 다 삭여내야 되는 그런 큰 고통을 우리가 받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 면에서 어, 여러분과 또 저를 어, 위로하는, 또 서로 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위로가 되는 그런 동영상을 어, 만들어 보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뭐 오늘은 그 슬라이드도 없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몇 개, 에, 어, 떠오르는 생각을 적은 걸 바탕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자, 저는 뭐 입에 발린 뭐 인사치레 이런 뭐 위로의 말씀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어, 그냥 공감을 표하고 싶습니다. 음. 이번, 어, 대선의 결과로 이제 새로, 어, 등장하게 될 대통령은, 음, 뭐라고 할까? 음, 어, 엠비 대통령과 지난번에 탄핵을 당했던, 당했던 박모 대통령, 그 두, 두 대통령을, 어, 붙여놓은 그런 어, 스타일이죠. 어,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 예, 검찰 권력까지 같이 가지고 있으니까. 음. 그래서, 어, 저는 뭐 돌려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 우리 역사가 퇴보가 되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 기간이 얼마 동안인지는 모르겠고, 그 타격이 우리가 그 타격에서 얼마나 빨리 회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퇴보가 분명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어, 우리가 많이 마음이 상하는 부분이, 예, 어떤 뭐 투표자들의 성향이기 때문이기도 하시죠. 하죠. 어, 음. 정작 아까 우리나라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그 일을 떠맡고 몸으로, 어, 그걸 헤쳐나가고 책임을 져야 되는 사람들 뜻과는 다른 의사들에 의해서 결정이 됐고, 정작 문제가 발생하면 그걸 고스란히 우리 후세들이 또 다 안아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예, 저는 뭐 나이가 어중간해서 어디에 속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부분들이 또 가슴이 아프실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러니까요. 음. 제 입장에서 안타까운 점을 굳이 말로 표현을 해보자면은, 어, 이겁니다. 우리가 지금 당연하다고 누리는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예. 그것들이 사실은 당연하지 않은 것이거든요. 예.
그 당연함을 만들기 위해서 아주 많은 노력들이 들어간 겁니다. 예. 그걸 우리가 많이 간과했던 것 같고, 어, 그런 부분들에서 큰 패착이 있었고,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그런 부분도 있었어요. 현실 감각이 좀 떨어진 것이죠. 음. 그리고 어떤 것을 하나 이루기 위해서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어, 그 뒤에는 아주 여러 가지 힘들이 교묘한 균형을 이루고 있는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겉으로 봐서는 그 평온해 보이고 당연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 뒤에 힘을 조정하는, 어, 그 힘들의 균형을 조정하는 조정력이 조금이라도 떨어지면은 안 돼요. 음, 아시, 제가 드리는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 주위를 다 에워싸고 있지만 다 당연해 보이는 것들이고 더 큰 욕심을 원했던 것이죠. 음, 욕심 좋죠. 어, 그렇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우리가 이때까지 기울여왔던 노력이 뭔지를 알고, 어, 추가로 욕심을 내야 되는 상황인데, 그 점을 저는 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게 우리가 조금, 음, 우리 전체가 좀 부족한 부분이다라고. 음. 그래서 제가 걱정스러운 것은, 음, 뭐 괜찮아질 거다, 좋아질 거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예, 힘들어지고 우리가 퇴보하겠지요. 퇴보하고, 어, 나라는 되게, 아, 경직화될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는. 음, 좀 권위주의가 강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어, 새로운 대통령이 가진 권력이 그렇고 그들 구성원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경직화될 것 같고 표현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제약이 될 것 같아요. 음. 검찰과 언론이 그냥 같이 가겠죠. 예. 자, 그런 부분이 대내적으로는 충분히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어, 퇴보가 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느끼겠죠. 아, 이게 우리가 소중하게 만드는 거구나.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예, 안타깝지만 그 과정을 다시 반복해야 되는 상황이, 예, 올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떻게 보면 더 위험한 것인데, 예, 지금 국제관계가 세계의 균형이 흔들리고 있잖아요. 음, 어디로 튈지 몰라요. 예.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는 대원군의 쇄국정책처럼 하려고 해요. 십 년 전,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있었던 대외 정책을 그대로 쓰려고 하죠. 예. 유연성이 많이 부족합니다. 음. 벌써 일본, 어, 극우 세력들의, 어, 홈페이지를 보면은 벌써 뭐, 어, 아주, 어, 즐거워하는 소리가, 어, 동해를 건너 여기까지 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처신을 잘못하게 되면은 큰 난관에 닥치게 됩니다. 단지 북한 문제를 말할 것도 없고, 예. 중국 문제, 아, 일본과의 문제, 미국과의 문제, 러시아와의 문제. 그 핵심은 북한과의 문제. 지금처럼 종전선언을 통해서, 어, 단계적으로 부드럽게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방식이 큰 타격을 받게 된 것은 분명할 것 같아요. 음.
자, 그런 와중에서 우리는 아주 큰 위기를 맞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판단을 잘 못하면. 이때까지 이루었던 것을 일 년 정도가 아니라 조금 더 큰 난관, 피를 볼 수도 있는 일이 생길 수 있다. 국제관계에서 우리가 처신을 잘 못하면 그것 또한 우리가 느끼게 될 겁니다. 아, 이게 많은 노력과 섬세함이 들어가서 그 정도로 이루어졌던 거구나. 그 상태까지 갔던 거구나. 이걸 또 느끼겠죠. 피눈물을 흘리면서. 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어, 제 동영상에서 몇 번 언급드렸던 어, 우리 한반도에서 지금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뿌리를 내리고 살아온 우리가 어, 이 정도 난관 정도는 사실 많이 겪었던 난관들이거든요. 단지 우리는 아, 잘해왔기 때문에, 특히 에, 국운 상승기에 들어선 걸 누구나 다 느끼고 있기 때문에 아, 이제는 포장도로로 목적지로 향해 달려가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예, 가보지 못한 비포장 위험한 길로 가게 된 거예요, 지금. 예. 그래서 장래 전망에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단지 불확실성이 엄청나게 높아진 것이고, 우리 구성원들에게 다시 한번 자각에, 예, 스스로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고통의 길을 거쳐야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게, 멀지 않았지만, 예, 쉽게 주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어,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은 저희가, 아, 저희 가족들이 작년 가을에 경주에 여행을 갔는데, 예, 그 근처에 예, 동학의 창시자 최제우의 묘가 있어서 우리, 예, 딸들하고 제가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장면이에요. 음. 그래서, 어, 그 최제우와 최시형 그리고 그를 따르던, 아, 수십만의 사람들, 어, 일본군들한테 죽임을 당했죠. 어, 그들은 그들의 복을 그들의 생애에서 또는 그들 바로 직계 자손들의 생애에서 누릴지 모르면서 본인들한테 주어진, 아, 일을 했어요. 음. 이런 일들이, 어, 꾸준히 이어져 왔기 때문에 우리가, 아, 지금 사라지지 않고 이렇게 또 화내고 답답해하면서, 어, 하루를 또 보내고 있잖아요. 자, 그들보다는 훨씬 좋은 조건에서 우리는 또, 아, 여러분이나 저나 각자의 분야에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어, 한번, 어, 이빨을 꽉 깨물어야 될지 모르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누군가가 희생이 좀 돼야 될지 모르는, 어, 그런 순간들이 닥칠 것 같아요. 당연히 하겠죠, 우리는. <laughs> 여러분이나 저나. 예. 그게 우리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뭐 지금 이렇게 우리 말로 말하고 우리 음식을 먹으면서 살 수 있잖아요. 꿈을 이야기하면서 또 그리라고 봅니다. 근데 그게 안타까운 것이죠. 그렇지 않은 길도 있었는데. 그렇지만 어떻겠습니까? 주사위가 던져졌는데 이미 그 길을 가야죠. 근데 그 길이 낯선 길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불확실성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에, 음, 제 채널, 유튜브 채널도 뭐 어떻게 방향이 좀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유튜브 채널을 저같이 이렇게 약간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 사람이 유튜브 채널을 하는 것도, 어, 뭐 제 뜻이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죠. 예. 또 좀 큰 계기를 맞았기 때문에 어, 이 증가된 불확실성 속에서 어, 계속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된다면 제 뜻이 결정을 하겠죠. 음. 그렇게 되면은 유튜브 채널의 운영 방식도 좀 달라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아, 오늘은 어, 어, 대선 결과를 받아들인 좀 힘들고 답답한 마음, 그 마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아, 세상 돌아보기에 에, 생각을 한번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